우리 이번에는 능동성 메타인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공부를 이제 학생들이 자습할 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떤 시험 문제를, 뭐 기출문제 특히 시험 문제를 풀죠. 그러면 시험 문제를 풀면 기본적으로 하는 게 채점하고요. 그쵸? 채점하고 뭐 해요? 해설지를 이제 달달 뭔가 외우는 식으로 공부를 하죠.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자습하는 친구들이 리트 시험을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을 때 우리가 어 정말로 적성시험 공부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여기에는요 전혀 적성시험 공부에 걸맞는 방법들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거는 정말 우리가 전통적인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공교육 과정에서의 암기에만 치중되어 있는 공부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내가 정말 열 시간, 열두 시간 공부를 하고 이렇게 공부를 이 개월이고 삼 개월이고 했을 때 성적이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지금 이 가장 기본적인 이 공부 방법의 문제점은 무엇이냐? 능동성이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능동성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먼저 개론에 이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이야기할 거는 메타인지, 그렇죠? 메타인지 이야기 계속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메타인지가 결과적으로 무엇이냐? 결과적으로 이제 능동적인 학습 방법의 하나인데요. 어, 뭐 약간 자아성찰과 비슷하게 나의 생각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이미 기본적인 사전적 정의부터가 굉장히 능동적이죠. 어, 어떻게 말하면요, 자기 검열, 객관적인 자기 검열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떻게 얘기하면은 부족한 지점의 발견, 그 다음에 그 부족한 지점에 대한 해결의 제시와도 가깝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왜 계속해서 이제 이 메타인지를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느냐? 이 리트 시험이라는 적성 시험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공부 방법, 공부 기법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요새 이제 뭐, 뭐 동네 보습학원이나 또 다른 교육 서비스 같은 것들 보면은 전 세대부터는 뭐 자기주도 학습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마케팅을 했고요. 지금 뭐 이제는 에이아이, 그 다음에 뭐 메타인지 이런 것들로도 많이 마케팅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게 결과적으로는 지금 교육 서비스, 교육업계에서는, 사교육업계에서는 굉장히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뭐 말장난에 불과해요. 전 세대의 자기주도와 크게 다르지가 않다. 우리 전 세대의 자기주도는 결국 뭐예요? 학생이 기본적으로 나의 어떤 학습 성취도를 점검을 하면서 내가 지금 어떤 공부가 부족한지를 먼저 깨닫고 그 부족한 공부 방법을 시간을 통해서라든 방법을 통해서든 내가 메꿔 나가는 게 결국은 전 세대에서 교육 서비스 업계에서 가장 널리 효과적인 공부 방법으로 알려져 있던 자기주도 학습 방법이다. 그렇다면요, 메타인지도 이것과 비슷한데요. 조금 더 적성시험에 잘 맞는 거죠. 우리 자기주도 학습이 결과적으로 내가 지금 공부의 어떤 부분, 어떤 과목, 어떤 단원이 부족하냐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다가 능동적으로 공부 시간을 추가하는 작업이었다고 한다면요, 메타인지는 그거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딥하게 들어가서 내가 지금 이 리트 시험에서는 어떤 부분 유형 문제를 많이 틀리느냐, 어떤 요소 문제를 많이 틀리고 있느냐, 그리고 내가 그런 문제가 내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냐, 아니면 나의 어떠한 성격이나 나의 습관에 의한 것이냐라고 문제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해결 가설을 세워보는 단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인지가 지금 적성시험류 공부 방법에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 메타인지 공부 제가 계속해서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던 게 그냥 문제 풀고 채점하고 해설을 달달 외우는 거는 어, 리트 시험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공부 방법이라 얘기를 했고요. 능동성, 그 중에서도 메타인지를 이용한 공부 방법이 리트 시험 성적을 확실하게 올려줄 수 있는 공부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하죠. 우리 저번에 개론 이야기할 때도 계속 얘기를 했고 우리 일 회차 수업에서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우리 적성시험이 결과적으로 어떤 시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뭘 평가하는 시험이다? 정말 우리가 뭐 법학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고 뭐 철학책 얼마나 많이 읽었고 이걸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니고 그 너머의 우리의 지능적 요소 중 하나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모든 문제들은 다 우리의 이러한 추론적 사고, 논리적 사고 또는 언어적 추론 능력, 그 다음에 이 문제들을 처음 내가 마주했을 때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파악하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 알고리즘과 패턴을 짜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 리트 시험을 공부를 했을 때 성적이 오르기 위한 공부가 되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만 성적이 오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딱히 의심의 여지가 없죠. 근데 문제를 그냥 풀고 채점하고 해설지만 달달 외우면 우리의 문제 해결 능력이 올라가요? 사고력이 올라가나요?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물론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뭐 양치기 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이 약소하게나마 미미하게나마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 또한 공부 효율이 너무 지극히 낮다라는 거죠. 메타인지로 한 시간 공부한 친구보다 열두 시간 동안 문제 다 푼 친구가 오히려 더 얻어가는 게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강조드리지만 문제 해결 능력과 사고력을 올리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건 결국 능동적 공부 방법이 필요한 거고 결국은 메타인지가 잘 맞는다. 왜? 결과적으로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리트 시험 문제 가지고 어떻게 향상시키냐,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하고 이걸 채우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결국은 뭘로 해결되기 때문에 스스로 메타인지 활용해서 나의 생각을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고 이 생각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가설을 세워보고 이 작업들이 결국은 모두 다 리트 시험과 뭔가 동떨어져 보이지만 근본적으로는 나의 그러한 지능적 요소를 담보해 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오답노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오답노트가 굉장히 이제 우리가 기존의 공교육 과정에서 많이 썼던 공부 방법이고 가장 하기 쉬우면서도 리트 시험에서는 조금 이야기가 많은 공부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오답노트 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오답노트를 쓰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공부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누가 하는 말은 거짓말이고 누가 하는 말은 진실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이게 그 선생님들마다 오답노트를 파악하고 있는 이 개념 범주가 다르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오답노트 기본적으로 어떻게 쓰면 잘못된 오답노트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문제를 푼다. 그쵸? 문제를 풀고 채점한다. 그리고 이거를 해설한다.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느낌은 굉장히 많이 주지만 실질적으로는 성적을 올려줄 수 없는 공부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과정을 노트로 적는 게 결국은 오답 노트가 되는 건데, 지금 이게 효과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쓴 오답노트도 똑같이 우리가 기존에 뭐 수능 준비하고 대학교에서나 하던 암기형 시험에 기반한 오답노트가 되는 거고요. 이런 암기형 오답노트는 역시 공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답노트를 어떤 식으로 써야 리트 공부에 효과가 있느냐? 아까부터 계속 이야기가 이어지는 거죠. 결국은 메타인지가 계속 이 이제 선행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메타인지가 선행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자, 우리가 풀이 단계에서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풀이법을 사용했는지, 그렇죠? 뭘 보고 문제를 이렇게 풀었는지, 내가 이 문제를 선지를 판단할 때 어떻게 생각했는지, 뭐 구체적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 뭐 언어이해라고 한다면 나는 이 지문이 어떤 소재여서 또는 어떤 소재여서 빨리 읽었다, 느리게 읽었다, 발췌독을 했다, 거시독해를 썼다, 미시독해를 썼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문에 몇 번이 걸렸고, 그래서 선지 판단할 때도 내가 이 선지는 추론 선지인 것 같았다, 뭐 일치형 선지인 것 같았다, 그래서 일치형 선지인 것 같아서 지문에서 이 부분 보니까 이 부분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서 돌아왔다라든지, 또는 시간이 없어서 뭐 찍었다라든지, 또는 내가 이거 추론 선지인 것 같은데 보니까 지문에 이 부분에 이 문장이 이렇게 추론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문제를 이렇게 풀었다. 이런 식으로 풀이 과정에 대한 나의 생각, 능동적이죠. 능동성을 정리를 해놓는 거죠. 오답 노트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이어져요? 채점이 이어진다. 자, 그럼 여기서 채점할 때, 그 다음에 해설지를 볼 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게 이 문제가 왜 이게 답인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초점을 맞춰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내가 왜 틀렸는가, 그쵸? 이게 왜 정답인가가 아니고 내가 왜 틀렸는가, 이 생각에 대한 채점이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해설지는요, 물론 이제 그 해설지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대체로 문제를 어떤 순서에 따라서 어떤 생각했을 때 어떻게 풀 수 있다라는 명확한 지점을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순히 문제 푼 몇 번을 골랐냐, 그래서 몇 번을 틀렸냐, 이게 아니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해서 문제를 이렇게 풀었는데 실제로 채점하고 해설지 보니까 아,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는구나, 또는 이 부분을 이렇게 접근을 했어야 되는구나 라고 나의 생각과 비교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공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잘못된 생각, 뭐 잘못된 시선, 잘못된 예측으로 문제를 틀렸어요. 그러면 분명 나의 어떤 습관, 성향, 성격에 문제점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지, 이번에만 발생한 문제인지, 이런 요소, 이런 유형, 이런 과목에서 계속 틀리고 있는지부터 더 나아가서 내가 그렇다면 이 문제가 무엇일까, 이 문제를 틀리게 된 문제가 무엇일까라는 가설을 세우는 단계가 필요해요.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 문제 틀렸던 이유는 뭔가 추론이 잘못된 것 같아. 추론 중에서도 양적 추론이 잘못된 것 같아. 질적 추론이 잘못된 것 같아. 또는 시간 관리가 잘못되었던 것 같아. 라는 식으로. 그러면 문제에 대한 나의 겪고 있는 문제, problem에 대한 가설을 세웠으면요, 또 어떤 가설이 나와야 되느냐, 그렇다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가설까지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어, 내가 지금 추론이 잘못됐어? 양적 추론이 부족해? 그렇다면 뭐 평상시에 왜라는 생각을 많이 해볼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문제와 해결에 대한 가설이 세워지면 뭐가 나오겠어요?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풀어보자 라는 답변이 나오겠죠. 결국은 그 답변이 우리 학원에서 이야기하는 나만의 풀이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풀이법들을 차곡차곡 모으는 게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오답노트를 쓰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메타인지 내지는 능동성에 기초한 오답노트 작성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오답노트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중에 오답노트를 아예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암기형 오답노트를 지칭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뭐 아니면은 인터넷 강의만 워낙 오래 하고 상담 같은 걸 진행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암기형 오답노트밖에 생각이 안 드는 걸 수도 있겠고요. 근데 반면에 오답노트 쓰라고 얘기하는 선생님들은 대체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일 겁니다. 메타인지나 능동성을 이용한 오답노트를 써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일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대략적으로 어떤 로직에 의해서 오답노트가 능동적으로 작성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독학하는 친구들이 워낙에 간절하다 보니까 뭘 많이 참고하느냐, 공부할 때 다른 학생의 합격 수기 중에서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를 되게 많이 참고를 하고요. 그리고 또 뭐 이제 뭐 어디 로스쿨 붙은 애가 뭐 공부 자료 파는 거 이런 걸 되게 많이 의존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런 쓸모가 없어요. 이것도 우리가 일 회차 수업 때 얘기했던 건데 한번 가서 이제 그 제가 좋아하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화가가 이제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이 화가가 그리고 싶은 대상 뭐 이런 것들은 다 자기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능동적인 결과물이죠. 그렇죠? 어떤 화가가 아, 나는 해질녘에 마을의 모습을 그리고 싶어. 그래서 나는 상중턱에 올라가서 뭐 오후 일곱 시 반에 이 그림을 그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그리려고 하는 대상, 그리려고 하는 대상을 바라보는 위치, 시간 이런 거 다 능동적인 판단에 의한 결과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림은 우리가 충분히 능동적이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그림이 대유행을 치니까 어떻게 해요? 자, 카피 화가가 어, 이 그림 잘 나가네? 그럼 나도 이 그림이라는 결과물을 따라 그려봐야지 라고 하면서 그림을 살짝만 바꿔서 똑같이 따라 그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 그림은 능동적이라고 할 수가 있다, 없다? 능동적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남들이 공부하는 거, 공부 방법, 저 이렇게 공부해서 합격했어요. 또는 나 이렇게 공부했어요. 공부 자료 내지는 또 인터넷 강의에서 어떤 강사가 제시하는 뭐 문제풀이법 이런 거, 아, 다 좋아요. 그 사람한테는 정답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나한테는 정답일지 아닌지 가늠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결과적으로 적성시험은 우리의 문제 해결 능력과 사고력이라는 기본적인 기초 지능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게 사람의 성향, 성격, 특성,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나에게 잘 맞는 공부 방법, 풀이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같은 문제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개인적인 특성에 의해서 문제가 기인하는 원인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남의 것을 의심 없이 가져와서 결과물만 똑같이 맞춘다라는 건요, 전혀 능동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참고하려는 의도 자체는 충분히 좋아요. 능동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과물은 뭐가 나온다? 똑같은 결과물만 맞춰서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전혀 능동적인 공부가 안 된다. 이렇게 공부하면요, 절대로 리트 성적이 크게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존재하기는 한다. 그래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해도 모범 답안 참고하고 누군가의 자료 참고하고 똑같이 따라하고 또는 암기형 공부에 의존해서 문제 풀고 채점하고 해설에만 의존한 공부는 내가 열 시간을 앉아있고 열두 시간 공부하고 있어도 전혀 성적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간단해 보이는 리트 시험에도 칠수생이 존재하고 팔수생이 존재하고 재수생 존재하고 삼수생이 존재하는데도 공부 열심히 해서 성적 안 오르는 이유가 바로 이 공부 방법론에서 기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학원에서도요, 작년까지는 이런 식으로 메타인지 오답 노트를 작성하라라고 학원 과제로 내줬습니다. 근데 작년에 실제로 성적이 나오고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매겨봤더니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이 발생하더라, 문제점이 있더라 하는 것들이죠. 자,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요, 메타인지는요, 뭘 전제하고 있느냐, 지금 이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 객관적인 판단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자기 검열에 있어서 객관성이 어긋나거나 판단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학생들, 특히 내가 성적이 너무 낮아서 이 시험에 대해 자신감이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공부가 제대로 방법을 알고 있음에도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내가 객관적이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 검열이 너무 느슨하다. 그러면요, 그냥 뭐 이거 가벼운 실수겠지. 아, 어제 잠을 못 자서 틀린 거니까 굳이 풀이법을 수정할 필요는 없어 라고 가볍게 생각하면서 공부가 제대로 진행되기가 어려울 거고요. 반면에 자기 검열이 굉장히 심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 문제가 아닌데도 싹 다 내 문제라고 생각을 해버리게 되니까 공부 방법을 논의하지 않아야 될 것에도 계속해서 피드백을 내고 가설을 내다 보니까 공부 전체의 효용도 낮아지고요. 그 다음에 그 솔루션이 나에게 도움되는 솔루션이 아니게 되면서 공부에서 또 크게 벗어나게 될 겁니다. 판단 능력도 마찬가지죠. 제가 아까 제일 중요한 단계가 뭐라 그랬어요? 오답노트 작성하면서 가설을 세워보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어떤 요인 때문에 이 문제를 틀렸을까라는 문제 가설과 그렇다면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해결 가설을 최소 두세 개씩은 낸 다음에 그중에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를 골라야 되는데, 여러분 평생 동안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없죠? 한 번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거에 대해서 가설을 하나 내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그 가설이 맞는지 틀렸는지 누가 평가해줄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제 우리 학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근데 자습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내가 가설을 똑같이 따라서 해봤는데 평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게 올바르게 공부가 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의심이 든다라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뭘로 또 빠지는 거예요? 암기형 공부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다 제가 지금 뭐라 얘기했어요? 우리 학원의 가장 중요한 컨셉 뭐냐면요, 아이들에게 처음부터 정답이라든지 모범 답안을 던져주지 말자라는 거예요. 왜? 결국 이 능동적인 공부는요, 결과물도 결과물인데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계속해서 가설 세워보고 능동적으로 대처 방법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생각해보면서 결국 그 과정 안에서 문제 해결 능력과 사고력이 성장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특히 자습하는 학생들, 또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모범 답안을 끊임없이 요구해요. 왜? 우리는 평생 동안 공부를 암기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모범 답안이라는 결과물에 맞추는 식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모범 답안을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느냐? 애들이 아, 학원에서 뭔가 모범 답안도 안 줘, 결과물이 어떻게 되는지도 안 알려줘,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시행착오를 겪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이 이거에 대해서 공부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평가하는데 학생들 스스로는 너무너무 불안한 거죠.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어떻게 이것저것 찾아보고 주변의 조언도 얻어서 결과물은 완성했는데, 자, 여러분이 한 번도 능동적으로 메타인지 이용해서 공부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결과물은 실제 메타인지 하는 아이와 동일하게 나왔는데 이게 실제로 능동적으로 나온 결과물인지 아닌 결과물인지 본인 스스로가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암기식으로 결과물만 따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부 결과물이 능동적인 결과물이라고 스스로를 속여버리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우리 학원의 선생님들도 이 진술을 바탕으로 상담을 하는데 학생이 능동적으로 공부했어요 하고 능동적인 결과물을 가져와 버리면 우리도 똑같이 속아버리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시험 결과 나왔을 때 시험 결과가 성적이 많이 오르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별로 좋지 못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 실제로 학생들 뭐 설문조사 피드백도 받아보고 성적 같은 거 봤을 때, 아, 선생님들이 애들 과제 결과물에 너무 많이 속는다. 아이들 스스로 너무 많이 속는다. 그 다음에 애들이 공부하면서 내가 모범 답안이 제대로 주어지지 않다 보니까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혼동을 겪고 여기에 대해서도 되게 불안함을 많이 느끼더라라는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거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겠죠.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해결 방안을 작년 하반기부터 계속해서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제가 이제 떠올린 해결이 뭐였냐면은 어, 이 메타인지의 객체 층위를 두 단계로 나누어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단순히 오답노트 작성할 때 메타인지만 이용한다라고 한다면요, 이 메타인지를 두 개의 층위로 나눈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 우리가 메타인지를 활용함에 있어서 객체를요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답노트 작성할 때 메타인지가 어디에 작동이 되게 되느냐? 나에 대한 왜를 파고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메타인지의 객체가 이것뿐만 아니고 문제에 대한 왜까지도 형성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게 메타인지의 층위를 구별하지 않고요. 무조건 나에 대한 왜로 오답노트를 작성하든 또는 능동적으로 공부하게 되면요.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문제점에서 예외 있죠. 상위권 학생들 있죠. 상위 오 퍼센트 학생들은요. 암기형 결과물을 보고 합격 수기를 보고 누군가의 공부 자료를 보고도 능동적으로 공부가 가능해요. 왜냐면 걔네가 상위 오 퍼센트의 이유는 둘 중 하나거든요. 원래도 능동적으로 공부를 했거나 또는 애초에 기초 지능 요소가 높은 경우예요. 그래서 그 결과물만 보고 그 결과물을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고 얘가 이걸 왜 이렇게 공부했을까라는 역설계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메타인지 활용해가지고 공부하는 방식으로 convert가 가능하더라. 근데 대체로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의 학생도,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를 한다? 대체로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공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알 수가 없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구십오 퍼센트 학생들은요, 결과물만 보고 결과물만 따라할 줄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이 아닌 이상 우리가 메타인지를 활용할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겠느냐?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문제에 익숙하지 않겠죠. 대체로 중하위권 학생들은. 그렇죠? 뭔가 리트 시험 문제 많이 풀어봤어도 이 문제에 대한 출제 원리, 뭐 구조, 로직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유형에 따라서 어떤 요소가 계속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말은 뭐냐면요, 내가 시간 관리가 안 되고 문제에서 오답이 되고 판단력이 별로 이제 좋지 않은 이유는 내가 문제에 익숙하지 않은 문제도 있는데 이걸 간과하고 바로 나에 대한 메타인지를 시작해버리게 되면요, 모든 게 다 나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 관리가 안 돼요. 그쵸? 근데 이 학생이 중하위권 학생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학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가르친다? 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 로직만 제대로 잘 알고 그게 연습되어 있고 보는 시야만 트여 있으면 이 분 삼십 초 안에 탁탁탁탁 치고 다니면서 이십일 번 이후에 오히려 많은 시간 쓸 수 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간 문제 해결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까지도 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아니고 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버리는 순간 그건 나의 문제가 된다. 내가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가, 문제에 대한 이해도가 얼마나 높은가, 익숙한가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아, 나의 성향이 결국 시간 부족을 초래했구나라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떤 식의 가설이 나오게 되느냐, 어 그렇다면 내가 지금 문제를 느리게 읽는 게 문제구나 하면서 여기에 대한 해결 가설이 문제를 빨리 읽는다와 같이 엉뚱한 방식의 피드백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거를 문제에 대한 메타인지가 아니고 나에 대한 메타인지부터 시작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공부를 했을 때 한 회차 시험을 봤을 때 칠십 개 문제에 대해서 문제 가설과 해결 가설이 삼십 개, 사십 개씩 나와버리니까 매 시험 회차 볼 때마다 내가 풀이법 수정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봐야 될 것도 너무 많고 회차마다 삼십 개, 사십 개씩 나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뭐다? 결국은 또 공부 효율이 낮아져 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우리가 문제 단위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문제에 대한 메타인지로 일 단계에서 기본적인 성적을 다져놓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나의 개인적인 특성의 문제로 생각을 해서 나에 대한 메타인지로 나눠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게 제가 이번 하반기에 아, 그 이런 식으로 애들한테 자습 방법을 가르치고 공부하라고 얘기를 하면은 성적에 도움이 되고 우리도 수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짜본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부터는요, 이 기본적으로 이제 일 단계에서 그렇다면 문제에 대한 메타인지를 어떻게 우리가 과제를 하는 중간에 오답노트를 사용해서 나눠볼 수 있겠는가를 언어와 추리 나눠서 생-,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것도 언어와 추리 각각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